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신인 67,420표를 획득을 했습니다. 67,420표. 약 20년 전으로 돌아간 지지자 수. 네. 이 보니까 약 20년 전에 지지자 수하고 유사하게 나온 것입니다. 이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역대급 참패를 한 거죠. 네, 이자가 그동안 국민들을 속여왔는데 이제 국민들이 진실을 알게 된 거죠. 네, 그래서 이번에 지금 이 상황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요, 이자가 2007년도, 네, 2007년도에 보면은 네, 96,756표를 얻습니다. 그런데 2004년에는 24,360표를 얻습니다. 예, 24,360표. 그러니까 요 사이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2007년보다는 못하고, 예, 2007년보다는 못하죠. 2004년보다는 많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약 20년, 네, 약 20년 전으로 돌아간 지지자 수다라는 것입니다. 지난 대선 때는 28만 1481표를 얻었어요. 네, 그리고 국회의원 선거 때는, 지난 국회의원 선거 때는 20만 657표를 얻었습니다. 2007년도만 해도 96,756표를 얻었어요. 96,756표. 그러니까 2007년보다 더 못한 거죠. 네, 이번에 받았던, 이자가 받았던 이 수는 겨우 67,420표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약 20년 전으로 돌아간 지지자 수다, 이렇게밖에 결론을 못 내립니다. 그래서 전 시간에도 제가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1만 4,061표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증발해 버린 겁니다. 증발. 네, 21만 4,061표가 증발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호황을 누렸죠. 호황을. 지난 선거들을 치르면서 호황을 누렸는데 20년 전, 약 20년 전으로 지지자 수가 아주 폭망해버린 그러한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67,420표를 얻은 그러한 상황인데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 이제 이 67,420명도 빨리 깨어나야 된다. 빨리 깨어나서 이자의 실체를 이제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이자는 우주만물 창조신도 아니고 인간 창조주도 아니고 그리고 재림 예수도 아니고 이자는 거짓말쟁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동안도 박근혜 정치인과 결혼하기로 했다. 부시 만찬에 한국 대표로 참여했다. 거짓말을 해갖고 징역살이 했는데 이것도 모자라서 박정희 비선이었다. 이병철 양자였다 하면서 또 거짓말을 해댔죠. 또 뿐만 아니라 새마을운동이라든지 경부고속도로, 반도체, 방통대 이 모든 이 중요한 업적들을 마치 자신의 아이디어인 양 떠들어대고 또 증인들을 내세웠어요. 그 증인들도 다 잡아야 됩니다. 다 잡아가지고 이자들도 당신들 왜 허위 증언했냐라는 거를 분명히 밝히게 만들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거죠. 대국민 사기극. 이제 국민들이 그동안 재판에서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 이것이 허구였음을 알게 됐고 이자가 입으로 인정을 했죠. 네, 그래서 반성문을 제출을 하고 혐의를 인정하고 범행을 자백했습니다. 2심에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유죄가 확정이 된 건데, 그런데 이자가 대법원에 상고를 하는 바람에 이번에 국회의원 출마를 할 수가 있었는데 역시 국민들은 상식이 통한 거죠. 국민들이 심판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의 지지자 수가 약 20년 전으로 돌아갔다. 20년 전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67,420명도 빨리 깨우쳐야 된다. 빨리 깨우치고 빨리 등을 돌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